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날씨가 갑자기 많이 추워졌죠? 그래서 오늘은 또 코트에 관련된 영상을 만들려고 합니다. 지난주에는요, 제가 총 일곱 가지의 다른 브랜드에서 제가 나름 선정한 그런 코트를 보여드렸어요. 그래서 재질이며 무게, 디자인 등등에 관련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은 여러분들의 체형에 따라서 어떤 코트를 골라야 좀 더 날씬해 보이고 키도 커 보이고 그리고 멋스러워 보일 수 있는지에 대한 영상입니다. 물론 코트의 재질, 색상, 디자인 등등도 너무 중요하지만 여러분들의 체형에 잘 맞지 않는다면 그 코트가 그만큼의 매력을 발산하지 못하겠죠. 네, 그래서 오늘 영상은 대표적인 바디 타입 다섯 개를 가지고요. 각각의 체형마다 어떤 스타일의 코트가 잘 어울리는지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네, 그래서 이 점이 궁금하신 분들은요, 오늘 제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네, 첫 번째 체형은 서양배 체형입니다. 속옷을 입고 이렇게 거울을 보세요. 그랬을 때 하체가 상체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큰 체형 있죠? 그런 거를 이제 서양배 체형이라고 합니다. 이러신 분들은요, 코트를 고르실 때 이렇게 상체를 좀 부각시켜주는 상체의 디테일이 있는 코트를 고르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트렌치 코트 같이 이렇게 어깨에 견장이 있는 그런 코트들도 있죠? 그런 걸 고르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어깨에 퍼프가 있는 그런 코트들도 있어요. 그런 코트도 여러분들의 약간은 빈약한 그런 상체를 조금 풍성하게 만들어줄 수 있겠죠. 그리고 코트를 고르실 때 칼라 부분도 조금 잘 보세요. 그래서 칼라가 좀 작게 나온 것보다는 좀 크게 나온 게 여러분들의 상체를 좀 더 크게 풍성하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네, 아니면 한 무릎 정도 가지고 오는 평범한 코트를 고른다고 하면 이렇게 칼라 부분에 털 장식 같은 게 있는 것들이 있죠. 그런 거를 고르셔도 여러분들의 상체를 부각시킬 수 있고요. 그런 게 싫으시다면 조금 풍성한 스카프를 둘둘 말아서 그렇게 스타일링 해주셔도 좋은 방법이 됩니다. 또 이런 체형은요, 이렇게 바이커 자켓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기장이 크롭일 것까지는 없지만 한 엉덩이를 조금 덮지 않을 정도, 그 정도 기장이 오는 게 좋고요. 그리고 대부분의 바이커 자켓은 이렇게 제가 가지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칼라가 크고 또 이렇게 털 장식 같은 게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상체를 좀 더 크게 그렇게 표현해 줄 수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고르지 말으셔야 될 코트 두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요즘에 많이 나오는 이렇게 앞에 포켓이 있는, 하체 부분에 포켓이 있는 그런 코트들이 있어요. 그런 거는 여러분들의 하체를 조금 더 크게 부각시켜줍니다. 그래서 그런 거는 고르시지 않는 게 좋고요.
아니면 코트 중에 이렇게 허벅지 중간 정도에서 잘리는 길이의 코트가 있어요. 이런 거를 입으면요, 아무래도 좀 튼튼한 그 허벅지가 조금 더 부각되어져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종류의 코트는 피하시는 게 좋아요. 네, 이번에는 서양배와 완전히 반대로 역삼각형 체형을 한번 말해볼게요. 이 체형은 이렇게 속옷을 입고 거울을 봤을 때 어깨가 넓거나 아니면은 가슴 부분이 엉덩이 부분보다 더 발달이 된, 좀 상체가 더 발달된 그런 체형입니다. 이런 체형은 이제 아무래도 하체를 좀 더 부각시켜줘야 되겠죠. 그래서 첫 번째로 가장 잘 어울리는 코트는 이렇게 위에 부분은 조금 슬림하게 붙고요. 아래 부분이 조금은 퍼지는 그런 코트가 여러분들의 하체를 좀 더 풍성하게 표현해 줄 수 있습니다. 이 체형의 코트를 고를 때는 아무래도 이 아랫부분에 좀 디테일이 있는 게 좋아요. 그래서 큰 주머니가 있는 그런 디테일도 좋고요. 이 체형은요, 좀 깔끔한 모양의 테일러로 된 그런 코트도 잘 어울립니다. 그러니까 위에가 약간 좀 잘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위에서부터 선이 잘 떨어지게끔 그렇게 입으시면 좋고요. 근데 특히 좀 중요한 거는 기장이 좀 긴 게 좋아요. 왜냐면 코트의 기장이 길어야 아무래도 시선이 이렇게 아래로 뚝 떨어지면서 넓은 어깨가 조금은 작아 보이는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체형에는 좀 엉덩이도 좀 작고 그리고 다리가 가느신 분들이 많아요. 이런 분들이 약간 좀 가벼운 느낌의 그런 오버사이즈 코트를 입으면요, 이 얇은 다리와 그리고 오버사이즈의 그 볼륨이 만나면서 그냥 멋스러운 그런 스타일리시한 룩이 완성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쪽으로 고르시면 네, 여러분들의 체형을 좀 보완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세 번째로는 직사각형형입니다. 이런 체형은 딱 거울을 봤을 때 상체와 하체의 비율이 비슷하긴 하지만 허리 부분이 많이 들어가지 않은 그런 체형이에요. 네, 그래서 한국에 이런 체형이 많고요. 저도 직사각형과 그리고 모래시계형의 한 약간 중간 정도의 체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체형은요, 좀 허리를 강조해 주는 게 좋아요. 근데 너무 이 tailored 된 몸에 딱 맞는 코트를 입었을 때는 나의 이 솔직한 허리 라인이 보이기 때문에 약간은 tailored가 되어 있긴 하지만 좀 볼륨이 있어서 그런 코트를 입고 허리를 묶어줬을 때 조금 더 허리가 잘록해 보이는 효과를 보실 수 있겠죠. 그리고 이 체형은요, 뭐 상체를 좀 부각시켜줘도 되고 하체를 부각시켜줘도 돼요. 그래서 코트 중에서 위가 조금 뭐 퍼프라든지 칼라가 큰 그런 디자인을 고르셔도 되고요. 아니면 반대로 조금 이 아랫부분이 퍼지는 그런 코트, 주머니가 있는 코트, 그런 코트를 고르셔도 좋아요. 근데 어떤 코트를 고르시든지 간에 약간 허리를 조금 강조해 주시는 게 여러분들의 체형을 조금 더 예쁘게 보여줄 수 있어요. 그래서 코트에 부착되어 있는 그런 이제 끈을 매시거나, 만약에 코트에 끈이 없다면 요즘에 이런 좀 큰 벨트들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런 벨트를 여러분들의 코트 위에 해주시면 좀 더 예쁘게 스타일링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이 직사각형 체형의 또 대표적인 게 좀 몸에 볼륨이 없는 마른 체형인 경우가 많아요. 그러신 분들은 이렇게 체크 문양이 있는 코트를 고르셔도 좋습니다. 체크 문양은 아무래도 조금 이렇게 시각을 분산하면서 좀 커 보이게 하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 체크 문양이 여러분들의 몸에 조금 더 볼륨이 있게끔 그렇게 만들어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체크 문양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코트를 한번 시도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모래시계형입니다. 모래시계형은 상체와 하체의 비율은 비슷한데 이제 허리가 쏙 들어간 그런 체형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이 체형은 사실 뭐 어떤 거를 입어도 이렇게 예쁘게 소화할 수 있기는 해요. 근데 아무래도 그 여러분들의 간 허리를 좀 더 강조해 주면은 더 멋스러워지겠죠. 그래서 이렇게 벨트가 있는 그런 걸로 고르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체형의 그 장점을 부각하기 위해서 더블로 된 그런 코트보다는 싱글 버튼으로 된 게 좋아요. 그래서 살짝 이렇게 네, 내려온 다음에 딱 벨트를 묶는 그런 코트를 입으시면 여러분들의 신체의 장점도 부각시키고 그리고 참 예쁘고 멋스러워 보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체형은요, tailored로 된 코트도 잘 어울립니다. 특히 그 몸의 바디 라인과 맞게 이렇게 깔끔하게 디자인된 그런 옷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입어주시면 또 여러분들의 그 멋진 몸의 굴곡들이 좀 더 잘 표현될 수 있겠죠. 그런데 이 체형을 가지고 계신 분들 중에서 유난히 가슴이 발달된 분들이 계세요. 이러신 분들은 그 코트를 사실 때 tailored가 된 걸 사되 칼라가 많이 크지 않은 걸 사는 게 좋습니다. 칼라가 너무 크게 되면 아무래도 가슴 부분이 많이 부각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그 코트의 모직의 두꺼운 그런 느낌 때문에 상체가 너무 부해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상체의 부분을 조금 가볍게 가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모래시계형이 피해야 될 코트는요, 요즘에 많이 유행을 하고 있는 오버사이즈로 된 코트입니다. 물론 이 코트를 입는다고 안 어울리는 건 아니지만 여러분들의 예쁜 그 허리 라인을 많이 감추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는 조금 아무리 유행이지만 좀 피하는 게 좋고요. 여러분들의 장점, 체형의 장점을 부각시켜 줄 수 있는 좀 허리가 들어간 깔끔한 그런 코트를 고르시면 여러분들의 체형에 좀 더 좋을 거예요.
근데 마지막 체형은요, 이렇게 애플형이에요. 그래서 그 복부에 조금 살이 많으신 분들, 그래서 허리선은 좀 없고 좀 이렇게 되신 그런 체형을 말합니다. 이런 분들은 이제 복부 부분을 많이 가리고 싶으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코트를 고르실 때 이 상의 부분과 아니면 하의 부분에 조금 이렇게 시선이 가게끔 그런 디자인으로 고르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상의가 부각되는 거는, 근데 대신 이렇게 퍼프가 있는 소매 이런 것보다는 조금 깔끔한 디테일로 부각시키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트렌치 코트에 있는 어깨 견장이 있는 그런 모양의 코트들이 있죠. 그런 거를 고르시면 좋고요. 아니면은 이제 아래가 부각되는 코트 같은 경우에는 코트 중에 가슴 아랫부분, 그러니까 배 윗부분이죠. 부터 약간 이렇게 퍼지는 그런 모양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뭐 걷거나 할 때 아무래도 그 코트 자락이 조금 이렇게 살랑살랑 흔들릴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아무래도 사람의 시선이 배 쪽보다는 그, 그 흔들리는 코트 자락에 이렇게 꽂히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신 없는 그 복부 부분을 조금 감추실 수가 있을 거예요. 아니면은 이 체형에는 또 의외로 코쿤 모양이 어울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체형과 약간 비슷한 그런 약간 동그란 모양을 고르시기는 하되 길이를 짧은 걸로 고르면 또 더 동그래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코트는 최소한 무릎 정도까지 오는 그런 길이로 고르시면 여러분들의 체형도 조금 이렇게 좀 감출 수가 있고, 그리고 기장 때문에 좀 길어 보이는 그런 효과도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이런 체형은 코트를 고르실 때 좀 칼라가 큰 거를 고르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보통 모양의 그 칼라 말고요. 이렇게 어깨까지 조금 덮는 큰 모양의 그런 칼라 있죠? 그런 거를 고르시고 이렇게 벨트로 묶을 수 있는 그런 디자인으로 고르시면 여러분들의 복부를 조금 감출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팁으로는 음, 그 코트를 입으신 다음에 목도리 같은 걸 하실 때 이렇게 둘둘 말아서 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네, 내려서 흐르게끔 해주세요. 그러면 아무래도 시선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이렇게 흐르면서 좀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의 또 복부를 감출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영상은요, 여러분들이 코트를 구입하실 때 여러분들의 체형까지 좀 고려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만들게 된 영상이었습니다. 근데 물론 유행도 중요하고 색상, 뭐 디자인 다 중요하지만 일단 여러분들의 체형을 조금 파악하시고 그거에 맞는 코트를 고르시면 좀 더 멋스러운 스타일링, 그리고 여러분들의 몸매를 더 예쁘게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스타일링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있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에서도 안전하게 그렇게 잘 여러분들의 건강을 지키셨으면 좋겠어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그럼 그때까지 안녕!